내일 무척 춥겠습니다. 서울은 아침 기온 영하 십삼 도까지 내려가겠는데요. 한낮의 기온도 영하권에 머물면서 하루 종일 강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쉽게 누그러지지 않겠습니다. 특히 모레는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십칠 도까지 떨어지면서 이번 겨울 들어서 가장 춥겠습니다. 설 연휴 내내 추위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는 지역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주는 흐리고 오후에 눈이 오겠고요. 산간 지역에 최고 이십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호남은 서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오전부터 눈이 내리겠습니다. 최고 오 센티미터가량 쌓이겠고요. 해상에서도 물결이 최고 오 미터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영남 지역입니다. 대체로 맑겠지만 경남 서부 내륙 지역은 새벽에서 아침 사이에 눈이 날리겠습니다. 또 기온이 큰 폭으로 내려가면서 아주 춥겠습니다. 충청은 현재 충남 일부를 제외한 전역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또 서해안 지역에는 최고 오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강원입니다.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 아침 기온 평창 영하 십삼 도로 오늘보다 십 도가량 떨어지면서 극심한 추위가 예상됩니다. 내일 수도권의 하늘은 깨끗하겠지만 공기는 아주 차갑겠습니다. 아침 기온 의정부 영하 십사 도가 예상되는데요. 출근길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눈이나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강추위가 계속되니까요. 보온에 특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